지난번 소식에서 베트남의 침몰과 관련하여 다뤄드렸습니다. 베트남 내의 혐한 분위기가 발전하면서 국가적 경제 손실로 이어지고 우리 기업들이 탈베트남을 선언하면서 베트남 중앙정부도 파산을 선언하고 베트남 국민들의 무력 시위로 번지면서 아비규환이 된 상황입니다. 베트남 정부는 한국의 회담을 요청하는 등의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냈지만 우리 외교부는 단호하게 거절하면서 베트남 총리는 침울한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 정부에서 팜민찐 총리를 호출하면서 베트남에 또 다른 희망이 생길 거라고 베트남 정부 관료들은 예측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베트남 호출은 베트남을 완전히 침몰시키기 위한 계획으로 알려지면서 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 팜민찐 총리는 극단적 선택까지 암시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베트남 정부 관료들을 호출했습니다. 회담 개념이 아니라 호출 개념으로 불렀기 때문에 긴급한 베트남에게는 더욱 희망처럼 보였습니다. 미국 정부는 베트남 정부에 서한을 보내 최근 베트남이 겪고 있는 경제 문제와 외교적 문제와 관련하여 할 이야기가 있다면서 베트남 정부 관료들을 호출했습니다. 특히 베트남의 투자 관련 문제도 이야기를 해야 하고 경제 관료들도 필히 참석할 것을 요청하면서 베트남 정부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트남의 경제시장은 침몰하기 시작했습니다. 혐한 분위기 이후에 삼성과 엘지를 비롯한 한국 기업들이 대규모 철수를 선언하면서 베트남 현지 경제에 큰 타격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단계적인 탈베트남을 실천하면서 베트남을 수렁으로 몰았습니다. 현지 공장 직원들을 일괄해고 조치한 이후에는 현지 공장의 부품을 조달하는 협력업체와의 계약도 파기하면서 베트남의 지역 경제를 몰락시켰습니다. 베트남 지역 경제가 몰락하면서 화살은 중앙정부로 쏠렸습니다. 지방도시에서 시작된 총리 탄핵 시위가 중앙정부가 위치한 하노이 정부청사로 이어지면서 베트남 전역으로 시위가 조성됐습니다. 이로 인해 팜민찐 총리는 군사 대응을 명령했고 무력 시위로 이어졌습니다. 베트남에 투자를 약속했던 일본 역시 돌연 회담 내용을 모두 뒤집어버리면서 베트남은 한국의 대안으로 생각하고 있던 파트너마저 잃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사례를 본 주변국들도 투자를 꺼리면서 지금 베트남에 손을 내미는 국가가 베트남 입장에선 고맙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런 와중에 미국 정부가 손을 내밀어 베트남은 모든 일정을 뒤로하고 경제 관료들을 포함한 정치 대표자들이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들은 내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미국이 말한 경제 관련 이야기는 앞으로 더 이상 베트남과 교류하지 않겠다는 걸 통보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미국은 베트남 관료들을 호출하여 회담이 아닌 통보 형식으로 내용을 알렸습니다. 구체적으로 베트남과 수교할 수 없는 이유와 수교 중단의 단계적 계획을 다뤘습니다. 미국 정부는 당장 여행객들의 출국과 입국을 금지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여행객들의 발길부터 끊어 경제적 이익을 양국 차원에서 끊겠다는 겁니다.
여행객 교류 중단 이후에는 베트남 내에 진출해 있는 미국 브랜드들의 철수가 있을 것이라고 통보했습니다. 이 역시 단계적인 계획이 있었습니다. 전자제품, 미국 자동차 등의 산업물품 규제부터 먼저 될 예정입니다. 이후에는 미국 정부가 약속했던 투자 계획의 철회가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정부가 약속했던 투자 내용에는 미국 자동차 브랜드 공장 건설, 전기차 배터리 공장 건설, 현지 매장 및 온라인 판매 라인 구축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 덕에 베트남은 일만 삼천여 명의 일자리 창출을 기대했으나 한 번에 무산된 것입니다. 미국 씨엔엔은 백악관의 입장은 그 어떤 외교 때보다도 단호하다. 베트남과의 경제적 교류의 가치를 전혀 느낄 수 없다는 게 백악관 내의 정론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미국도 경제적 가치 창출을 목표로 베트남에 투자를 계획했을 겁니다. 베트남 투자를 철회하면서 대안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베트남 투자의 대안을 한국으로 삼으면서 베트남인들의 뒤통수를 제대로 쳐버린 상황입니다. 당장 미국 자동차 브랜드들은 한국 배터리 기업들과 협약을 늘리면서 베트남의 필요성을 절감시켰습니다. 엘지 배터리 공장이 현대차 조지아 공장 인근에 새로 지어지면서 미국 내 현대차뿐 아니라 미국 브랜드 전기차 공급량도 대폭 증가할 전망입니다. 현대차와의 교류도 더욱 강화합니다. 당장 현대차는 십삼조 원 규모의 투자를 약속했고 이 덕에 바이든 대통령은 팔천 개 이상의 일자리가 생길 것이라고 했으며 이에 따라 현대차에 감사하다는 말을 직접 전하기도 했습니다. 베트남이 스스로 무덤을 파면서 오히려 한국의 이익이 대폭 증가했다는 겁니다. 미국 스스로도 한국과의 교류가 더욱 현명한 방법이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우회하면서 미국은 칠조 원 이상의 가치를 더 창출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베트남에 투자할 경우 미국의 일방적인 투자에서 그치지만 한국에 투자하면 현대차와 엘지 같은 대기업들이 미국 투자도 약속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당장 지엠그룹은 한국 지엠 창원 공장에서 새로운 신차를 생산한다고 결정했습니다. 새로운 크로스오버 모델을 위해 한국 지엠 창원 공장은 지난해 삼월 새로운 도장 공장을 완공한 데 이어 지난해 구월 중순부터 사 개월간 세계적인 수준의 생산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대규모 신규 설비 공사를 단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창원의 프레스, 차체 조립 공장은 생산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높인 최신식 생산 공장으로 새롭게 탈바꿈했습니다. 창원 공장의 새로운 생산 공정 설계와 설비 공사는 지엠 테크니컬 센터 코리아의 생산기술연구소에서 주도했습니다.
이와 관련 로베르토 렘펠 지엠티씨케이 사장과 카호 카젬 한국 지엠 사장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끈 임직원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격려했습니다. 카젬 사장은 한국 지엠은 지난 이천십팔 년 이해관계자들과 한 약속을 충실히 이행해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번 대규모 신규 설비 투자 또한 경영정상화 계획 이행의 일환이라며 이천이십삼 년부터 창원 공장에서 생산되는 차세대 글로벌 크로스오버 차량은 이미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트레일 블레이저와 함께 지엠 한국 사업장의 경쟁력과 수익성을 창출하는 핵심 모델이 될 것이다. 베트남 투자보다 훨씬 이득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새롭게 변신한 창원 공장은 이번 설비 투자를 통해 시간당 육십 대의 차량 생산 역량을 갖추게 됐습니다. 프레스, 차체, 조립 공장은 최신식 생산 공장으로 탈바꿈되었으며 지엠의 최신 글로벌 표준 기술을 적용해 인체공학적 공정 설계 및 주요 공정의 자동화를 더욱 강화해 시간당 생산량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미 미국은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우회를 결정하고 이를 실행으로 옮긴 뒤 베트남에 통보하기 위해 경제관료들을 호출했다는 것입니다. 베트남 총리는 결국 눈물의 긴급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베트남 현지 언론에 따르면 팜민찐 총리는 대국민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팜민찐 총리는 우리 국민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외교적 실책도 인정합니다. 한국 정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요청합니다. 미국 정부의 요청에도 적극적으로 응하겠습니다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탄핵과 관련해서는 현재 완전 무정부 상태가 될 경우 베트남이 더욱 파국으로 갈 것이라며 말을 아꼈습니다. 한국을 잘못 건드린 베트남 국민들에게 지금 가장 잘 어울리는 말은 자업자득이 아닐까 합니다. 그들은 한국과의 외교적 우호 관계를 뒤로하고 일차원적인 혐한 분위기로 좋은 파트너를 잃었습니다. 눈물의 호소도 결국 악어의 눈물이라고 평가받을 정도로 베트남 정부의 신뢰는 이미 바닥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